오늘 소개할 내용은 현재 경쟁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영웅 바로 자리야야. 항상 사랑받던 윈스턴이나 라인은 리그에서는 종종 등장하지만 상위 티어로 갈수록 자리야와 디바가 가장 자주 등장하는 상태야. 자리야의 경우에 큰 변화는 없지만 입자 방벽 스킬이 크게 변경되었는데 기존의 자신과 아군에게 각각 한 개씩 십 초마다 사용할 수 있던 스킬에서 이제는 자신에게 연속으로 두 번 사용하거나 아군에게 두 번을 사용할 수 있어. 하지만 자신에게 사용하는 방벽은 끝나자마자 연속으로 사용이 가능하지만 주는 방벽의 경우 각각 다른 대상에게 사용할 경우 즉시 사용이 가능한데 동일한 아군 대상에게 사용할 경우 약 이 초가 지난 후에나 사용이 가능해. 최근 솜브라의 해킹 스킬을 사용할 경우 약 일 점 칠오 초 동안 스킬을 사용할 수 없게 버프가 된 데다 해킹당한 대상을 솜브라가 때릴 경우 공격력이 사십 퍼센트나 증가하도록 변했어. 하지만 이런 경우 해킹당한 아군을 한순간에 케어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스킬인데 해킹당한 대상에게 방벽을 줄 경우 해킹 지속 시간과 추가 체력 데미지조차도 모두 사라지기 때문에 잘만 사용할 경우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 있어. 하지만 이엠피의 경우엔 자리야도 같이 맞으면 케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솜브라도 그렇지만 자리야도 너무 좋다고 생각해. 방벽 두 개로 밀고 들어와 버리는 무서운 자리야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근데 왜 우린 에너지가 영일까?